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께 뿌리 볼륨 방방 살리는 웨이브 펌을 소개를 하겠는데요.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고객님의 머리는요, 어, 퍼머한 지 삼 개월이 된 머리예요. 음, 이렇게 뿌리를 좀 많이 방방 살리는 그런 스타일의 머리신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어, 굉장히 top 부분이 많이 손상이 된 머리예요. 그래서 파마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전체적으로 손상이 됐다면 어, 어렵지가 않겠지만 어, 뿌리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요, 손상이 별로 없고 끝에는 굉장히 손상이 많아요. 그래서 머리 펌을 할 때 끝은 잘 나오는데 뿌리 부분이 어, 탄력이 없게 나오죠. 그래서 오늘, 어, 이런 고객님께 딱 맞는 클립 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립에 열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퍼머 와인딩을 하고 나서 클립을 꽂게 되면 열로 인해서 뿌리 부분이 어, 탄력 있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사, 오, 오, 어, 위주로 말고요. 이렇게 와인딩을 한 다음에, 어, 클립을 꽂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클리닉을 많이 했는데요. 끝부분에 클리닉을 듬뿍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어, 저는 이, 어, 지금 노트를 사 호로 쓰고 있는데요. 파랑색이 있고요. 빨강색이 있고 초록색이 있어요. 그래서 파랑색부터, 파랑색부터 사 호, 오 호, 육 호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어, 초록색은 보통 육 호라고 여러분들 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리고 또 이 핑크는 칠 호가 되겠고요. 저는 저희 집에서는, 어, 사, 오, 육 호를 그냥 사 호로 통칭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지그재그로 넣으면서 이렇게 와인딩을 하고요. 어, 하단 부분에는 어느 정도 건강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작은 노트로 마는 것이 좋습니다. 큰 노트로 말게 되면, 어, 하단 부분의 nape 부분은 생머리처럼 거의 돼버리고요. 그리고 top 부분이나, 어, 위에 부분에는 머리가 손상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위에 부분 굵게 말고요. 하단 부분에는 아주 작게 작게 winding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고객님 같은 머리는 어, 단발층이 된 머리이기 때문에, 단발 스타일의 머리이기 때문에 어, nape 부분이 건강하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염색도 그렇고요. 펌도 덜 했기 때문에 훨씬 nape가 건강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 더 이렇게 어, 작은 knot로 winding을 합니다. 이 밑부분도 마찬가지로 작은 knot로 winding을 했을 때 탄력이 생기면서 위하고 top 부분이나 백 부분 위에 부분하고 겉, 같은 거의 굵기가 되겠죠. 그래서 하단 부분 좀 작은 knot로 말아주고요. 위에 knot와 같은 걸로 할 것 같으네요. 이렇게 해서 위에 knot와 같은 크기로 winding을 합니다. 이렇게 음, 전체적으로 어, 이렇게 winding을 하고 나서 클립을 하단 부분부터 꽂게 돼요. 지금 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때문에 어, 위에서부터 꽂게 되면 위에 머리가 더 약한, 약하고 손상이 되었는데 위에부터 꽂게 되면 위에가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단 부분부터 이렇게 클립을 꽂고요. 꽂고요. 지금 크기가 어, 작은 거는 조금 이렇게 굵기가 작은 걸로 하고요. 약간 더 굵은 거는 좀 더 굵은 클립으로 이렇게 꽂게 되면 뿌리가 건강하게 나오겠죠. 지금 어, 사이드는 어, 굉장히 많이 손상이 된 머리이기 때문에 사이드 부분은 클립을 하지 않아도 굉장히 빨리 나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뒤에 부분 했고요. 민머리는 마를 때 좀 작은 knot로 말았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서 맨 nape 부분 하나씩은 지금 어, 클립을 꽂지 않았고요.
이렇게 해서 어, 자연으로 놓으면 보통 방치를 하면 이십 분 정도 하는데요. 손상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지금 쓰고 있는 펌제가 굉장히 약한 펌제예요. 그래서 이십 분 자연 방치를 하는데, 에, 이 부분, 이 지금 펌 같은 경우는 한 칠 분 정도 방치하고 중화를 하게 됩니다. 어떠세요? 굉장히 클립을 꽂아서 열을 주기 때문에 쉽고 빠르고, 그리고, 어, 열이 동시에 들어오지 않고 하단부터 꽂았기 때문에 하단부터 손상이 좀 더 없는 하단부터 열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하단 부분과, 어, 위에 부분이 펌이 같은 크기의 굵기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어, 가온이 되는 그런, 어, 클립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제 샴푸를 하고 나온 결과물인데요. 굉장히 굵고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탄력 있죠? 어, 말리게 되면 조금 더 굵어질 텐데요. 지금 에센스만 바르고 이렇게 빗질을 한 상태입니다. 퍼머하기 손상이 너무 많아서 퍼머하기 어려운 그런 머리들 이렇게 열이 들어오는 클립을 꽂아서 하게 되면 뿌리 부분 탄력 있고 힘있게 금방 나올 수 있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에 예쁜 컬을 형성이, 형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어, 클립으로 열을 주어서 꽂기만 하면 간편하게 펌이 빨리 뿌리가 나올 수 있는, 볼륨이 빵빵 살려지는 그런 펌을 여러분께 소개를 하였습니다. 어떠세요? 어, 외부 굉장히 굵고 탄력 있고 예쁘죠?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뿌리가 방방 사는 그런 펌으로 오늘 연출되었. 여러분이 항상, 어, 살리기 힘든, 탄력 있게 나오게 하기가 힘든 건강한, 뿌리가 건강한 머리, 어, 보시면 굉장히 탄력이 있으면서도, 어, 뿌리 부분이 방방 살아서, 어, 쉽게 펌을 할 수 있는 그런 머리인데요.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어떠세요? 뿌리 굉장히 많이 살았죠? 어, 특별히 싱을 넣지 않아도 이렇게 이런 클립으로 열을 줘서 펌을 하게 되면 쉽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제 영상 항상 봐주시고요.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